안녕하세요. 킨튜브의 킨짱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, 저희 학교가 되게 자연이 풍부한 이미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어떤 이미지인지 아마 저희 학교 학생들은 다들 잘 알 텐데 아무래도 다른 분들은 모를 테니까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볼까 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나비, 저도 처음에 뭐 저렇게 열심히 하나 하고 자세히 봤는데 잘 보니까 알을 낳고 있더라고요. 어느샌가 카메라 꺼내고 있으니까 날라왔는데 사람도 안 무서워하는 걸 보니까 되게 본능이 대단한 것 같네요. 지금 보시면 지금 저 영상처럼 꽁무니를 들어서 자꾸 어디에 찔러 넣어요. 이거는 제가 이제 슬슬 좀 늦어서 위험하다 싶어서 되게 빨리 가려고 하려던 찰나에 하늘에서 갑자기 플라스틱 덩어리처럼 툭 하고 뭐가 떨어져서 되게 깜짝 놀라서 봤는데 매미 껍데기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되게 큰 말벌이 두 마리가 <laughs> 싸우고 있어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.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제가 먹었던 점심을 4K로 찍어본 거 조금 resizing 했는데 한번 살펴보고 가실게요. 지금까지 킨튜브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